진서야, 손에 든 거 뭐야?
토끼랑 염소 주는 거.
아, 산책 나왔다가 먹을 거 풀다발 챙겼네? 현아, 우리 현이 꽃길을 걷고 있네. 바닥에 있는 거 그거 뭐야, 현아?
벚꽃.
벚꽃? 현이가 어제 이게 그 꽃잎이 막 날리니까 뭐라고 그런지 알아? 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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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다?
아.
<laughs> 현이가 눈 온다고 그랬지. 아이고, 이거 뭐, 뭐 이렇게 바빠. 어디 가세요? 김현 어디 가세요?
안녕하세요.
어?
네, 네.
야, 이제 꽃이 많이 떨어지고 이, 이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. 음, 산벚꽃은 아직 좀 남아있고.
안녕하세요. 네,
어딜 그렇게 짧은 다리로 아장아장. 엄마가 돌아오면 현이 보고 놀라겠다. 봐봐. 뭐 이렇게 빨리 뛰어. 우와. 어제 내린 비로 벚꽃들이 예, 날리다가 한 곳에 모여가지고 거의 뭐 융단처럼 예, 깔려 있어요. 아, 이제 이 꽃잎이 날리는 걸 뭐 한 이, 삼 일 더 볼 수 있으려나? 어. 현아, 안쪽으로 걸어야 돼, 안쪽으로. 어, 그렇지. 하얀 선 안쪽으로 걸어야 돼. 현이 다 알지? 세 살이나 됐으니까 이십일 개월이면 하얀 선, 왼손, <laughs> 오른손 다 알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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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빠 손 잡으려고? 어?
아빠.
아빠?
응.
어, 그래, 아빠랑 같이 가자. 어. 산책 갔다가 뜯어온 풀을 토끼들한테 먹이고 있어요. 우리 진서도 열심히. 이 토끼는 겁 많은 토끼? <laughs> 네. 먹어, 먹어. 그래.
나다다.
어, 그렇게 많이 먹었어? 음. 염소들은, 염소와 양들은 아직도 이렇게 겁이 많아가지고, 아이고, 언제나, 언제나 우리 친해질까?
나?
토끼들이 이렇게 이제 굴을 막 과감하게 파기 시작했어요. 여기 파고, 저쪽도 파고, 야, 이제 과감하게 막 파기 시작했어요. 이 녀석들 너무 과감한 거 아니야? 응? 근데 토끼하고 염소하고 사이는 좋은 것 같은데 음식에서 문제가 생기고, 왜냐면 풀하고 함께 먹기는 하지만 이제 사료도 조금씩 주거든요.
당당해.
근데 염소 사료를 토끼가 먹고 염소 사료를 염소가 먹기도 하지만 토끼한테 예, 주는 것들을 또 염소가 먹고 막 섞여요. 그래서 얼마만큼 먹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. 그게 문제네. <laughs> 근데 뭐 조금 지나면 조화를 이뤄가지고 뭐 먹을 만치 먹고 할 테니까 음, 걱정 안 해도 돼요. 너무 과하게 주는 게 문제지, 예, 조금 적다고 문제되는 건 아니라고 어, 염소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. 음. 잘 먹고 있어?
응.
풀 모질라면 아빠가 또 줄게.
이것도 먹을까?
어, 그 줄기도 먹지. 음, 아주 잘 먹고 있네. 음.
자.
그것도 먹어. 다 줘.
아니야, 안 먹었어.
안 먹었어? 알았어.
또,
음, 또 줄게. 자, 이만큼.
한 개씩.
아니, 이만큼.
한 개씩 줘야.
한 개씩 나눠줘, 애들. 아주 그냥 여기가 우리 현이하고 진서는 놀이터가 됐어요. 하루에 여기에서 뭐 한, 한 시간 정도는 여기서 놀고 있는 것 같아.
아짜, 아짜, 아짜.
아짜, 아짜. 응, 응. <laughs> 그래. 계속 줘. 음. 많이 먹고 뚱뚱해져서 새끼 많이 낳아. 응. 염소들도 좀 빨리 친해졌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우리, 예, 자동차도 꽃단장을 했어요. 아, 이런 걸 꽃단장이라고 하는 거 맞죠? 음, 현이하고 진서하고 저는 아이들로부터 쫓겨났어요. 왜 쫓겨났냐면 온라인 계약을 했는데 공부하는데 방해된다고 애들 데리고 나가라고 해가지고 우리끼리만 산책도 갔다가, 예, 토끼하고 염소들 밥도 줬다가 이제는 빠방 타고 어디 나가재요. 그래서 현이하고 진서하고 면소재지 가가지고 어, 사탕도 사 먹고 <laughs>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그리고 돌아오겠습니다. 해발 팔백 미터 고지에서 어, 구출해온 진달래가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했고 이제 조금 더 필 거예요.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꽃눈들이 있죠. 그리고 두둥, 어, 배꽃은 진작에 폈고요. 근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이 황매예요.
예, 황매를 울타리로 쭉 옮겨 심었는데 심은 것도 잘 지금, 어, 잎이 나고 있고 지금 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했어요. 아주 좋죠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산에 산벚꽃들이 활짝 폈어요. 어, 길가에 있는 벚꽃들은 이제 다 거의 다 떨어졌고, 어, 산벚꽃이 예쁘게, 예, 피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제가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또, 예, 카메라를 켰어요. 민들레도, 음, 아장아장 바닥에 기어서 피기 시작했고, 바닥은 온통 그 꽃잎들로, 꽃잎들이 어제 그제 막 비바람 불고 해가지고 날려가지고, 우리 현이는 이걸 가지고 이게 뭐야? 아, 물어보기 전에 현이가 눈! 눈! 그러는 거예요. 눈이 온다고. 음, 좋은 소식을 제가 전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어제 인터뷰 한 게 좀 이렇게 우울했나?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우울했던 게 아니고 그냥 제 신조가, 어, 제 개똥 철학이 쉽게 얘기해서 뭐 잘 몰라요. 근데 그 슬퍼하는 사람들 곁에서는 나도 슬퍼하고, 어, 기뻐하는 사람들 곁에서는 기뻐하면서 살자. 그게 제 그 개똥 철학이에요. 그게 인간에 대한 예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아, 아까 꽃들 이렇게 쭉 찍었죠? 아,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아, 주아 씨가 이제 드디어 코로나 환자들이 어제 그제 다 음성 판정을 받아서 갔고, 어, 집으로 돌아갔고, 그리고, 어, 의료진들도 다 검사를 했는데 다 음성 판정이 나와가지고 이제 자가격리에 들어갔어요. 그러면 자가격리가, 자가격리가 이 주간이니까, 아, 집에서 이 주간 있을 수 있는 거죠. 음. 그래서 내일 모레 드디어 주아 씨가 집으로 돌아옵니다. <laughs> 아, 정해졌어요, 그 스케줄이. 그래서 너무 좋고, 바닥에 그 뭐 도로도 그렇고 우리 이제 주차장은 더군다나 차들이 안 다니니까 그 융단을 깔아놓은 것처럼, 꽃잎 융단을 깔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쫙 정말 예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예쁜 꽃들도 지금 피어나는 꽃들도 참 많고, 그래서 어, 주아 씨가 돌아오는 걸음걸음 꽃잎을 들여받고 올 수 있게 제가 해놓은 건 아니고요. 예, 자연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참 예쁘게 해줘서 <laughs> 음, 너무 기분이 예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음, 이렇게 그 참고 어, 버티면서, 근데 버티는 걸 즐겁게 뭔가를 이렇게 어, 하면서 움직이면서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살아있지 못하면 이런 걸 다 누릴 수가 없잖아요. 또 너무 우-, 우-, 의무하기만 해도 누릴 수 없잖아요. 와, 지금 바람이 부니까 야, 꽃잎이 막 날려가지고 오, 너무 예, 좋습니다. 어, 비도 오려고 하는데 비가 한 방울씩 에, 떨어지네. 예, 근데 음, 기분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하나 더, 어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, 그 인간이건 동물이건 아니 모든 생명들이 그래요. 어떤 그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한계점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의식이 물질을, 그러니까 의식이 몸을 좌우하거나 몸이 의식을 이렇게 지배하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거든요. 근데 요즘 시기가 음 그러지 않나. 근데 의식이 굉장히 이게 고양돼 있으면, 높으면 어떤 그 물질적인 그 상황이 열악하고 힘들고 어 해도 이걸 견뎌낼 수 있겠지만, 에 이제 이게 너무나 이제 그 주변 환경, 그 물질적인 건강한 음, 몸의 상태 이런 것들이 너무나 압박이 심하면 이 의식을 잡아먹는다는 거죠. 근데 그런 어떤 상황에 어떤 한계점에 지금 막 가고 있는, 치닫고 있지 않나 싶은 마음이 들어서 좀 걱정스러워요, 사실은. 이제, 이제는 우리가 좀 풀어줘야 될 때가 아닌가. 왜냐하면 몇 달 됐잖아요. 이렇게 위기 상황으로 이렇게 몰아간 것이 지금 뭐 거즘 두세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어, 진짜, 진짜 위기 상황은 한 달 정도였다 치면, 한 사십 일 정도였다 치면 그 전 상황까지 합치면 굉장히 길죠. 앞으로도 이게 더 진행이 될 텐데, 이 상황을 좀 그 피지컬한 이렇게 몸과 어떤 주변 환경도 좀 자유롭게 만들어줘야 되고, 음, 또 거기에 맞춰서 정신도 좀 이렇게 명상과 요가 막 이런 이게 좀 이렇게 대화, 소통, 이게 서로 이렇게 해소하는, 어, 음, 것들로 좀 풀어내야 되지 않을까. 그러지 않으면, 어, 정말 좀 그 안 좋은 결과들이 많이 생길 것 같다는, 어, 생각이 들어서, 음, 이런 영상을 찍게 됐어요.
어쨌든 주아 씨는 어, 내일 모레면 집으로 돌아올 수 있고 주변 환경도 마침 정말 잘 정리가 돼 있다는 거. 그리고 길수와 아이들은 이제 오늘부터 대청소를 시작했습니다. 네, 화장실 청소도 해야 되고 방바닥도 막 윤나게 닦아야 되고, 어, 자연환경은 자연이 알아서 다 이렇게 예쁘게, 음, 꽃들로, 예, 융단을 깔아놨으니까, 예, 이제 내 마음에 융단을 깔고 이, 그 사랑하는 아내 주아 씨를, 예, 맞이하면 되겠어요. 음, 너무 기쁜 날입니다. 안녕.